기초자치단체장들이 쓰는 1급 관사에 대해 저희 MBC가 계속해서 보도해드리고 있는데요. 관사의 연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권력자 전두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당시 관사가 어떻게 이용됐는지 보여주는 자료들을 확보했습니다. 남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서, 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희대의 체육관 간접 선거로 대통령 자리에 오른 전두환.
에 대한
4년 뒤 전 씨와 부인 이순자 씨, 그리고 당시 최종호 부산시장이 새로 지은 시장 관사에서 준공 테이프를 자릅니다.
이 공간 하나 잘 지었어요. 뭐 술 한잔 보았는데 저희 집주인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시장 관사 건립 지시는 준공 1년 전 전두환의 부산 방문 때 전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5개월 만에 부산 와서 저녁 먹게 되고 부산시장 인심이 고약해서 그런 모양이에요.
취재 도중 확보한 당시 부산 직할시 내부 문건입니다. 시장 관사가 협소하니 새로 지어라. 꽃가루가 날리니 히말라야 시다와 잣나무를 대신 심으라는 각하의 지시에 따라 도시계획상 학교 부지였던 땅에 일사천리로 부산시장 관사가 들어선 겁니다. 전두환 때 지어진 시도지사 관사는 부산과 경북, 전남, 전북과 제주 5곳입니다. 왜 전두환은 관사를 직접 챙겼을까? 옛 전북지사 관사. 지붕엔 숨어서 총을 쏠 수 있는 벙커가 보이고 창문은 사중 방탄유리입니다.
이렇게 라이터를 붙여보잖아요.
예.
그러면 4개의 불이 켜져요.
지하는 한 사람이 겨우 지나갈 정도로 좁고 복잡하게 얽힌 미로와 대피시설까지 있습니다.
곳곳이 다 그냥 다 미로예요. 여기 조심해야 돼요. 어휴, 예, 깊어. 자.
대통령 자신이 지방 순시 때 머무는 지방 청와대이자 평소엔 자신이 임명한 시도지사들이 쓸 수 있도록 당근으로 제공한 게 관사인 겁니다. 탐사기획팀은 전 씨의 관사 방문 녹음 자료 13건, 670분 분량을 확보했습니다.
저거들이 해치우려면은 88년 이전에 해치워야지 그거 지나가면 자기네들이 모든 걸 놓친다는 거 잘 압니다.
정통성 없는 군사정권이 민주주의를 억압하며 자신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밀실로 관사가 이용됐습니다.
국론을 분열한다든지 혼란을 조성한다든지 하는 이런 개헌 운동이다 이따위 소리를 지금 할 시기냐 이거야.
권위주의 시대가 끝나고 지방자치 시대가 열리면서 애물단지가 된 지방청와대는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옛 경북관사는 활용 방안을 찾고 있고 전북은 문학관으로, 전남관사는 미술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옛 제주관사는 대통령이 사용하던 공간을 견학할 수 있는 독특한 어린이 도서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부산 관사는 청와대 경호동을 어린이 도서관으로 바꾸는 등 일부를 시민품으로 내줬지만 여전히 시장 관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남상호입니다.